싼 가격을 앞세워서 홍보하는 치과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싼 게 비지떡입니다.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싸고 좋은 것은 없습니다. Do you remember? I got? 안녕하세요. 서울리멤버치과의 박정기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최근 6월에 MBC에서 보도되었던 강남역 폐업치과, 먹튀치과 뉴스 보셨었나요? 저희 병원에서도 환자분들이 많은 문의를 주시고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폐업하는 치과들이 어떠한 과정을 겪으면서 폐업에 이르게 되는지, 어떤 점을 고려하셔야 중간에 폐업하는 치과를 피하실 수 있는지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뉴스에 나왔던 강남 폐업치과와 같은 치과들은 보통 비슷한 과정을 겪으면서 폐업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보통 이런 치과들은 저수가를 필두로 싼 가격을 이용해서 환자들을 끌어모으게 되고요. 저수가라 하면 어쨌든 이익이 적게 남기 때문에 병원에서 결국은 많은 환자를 봐야 이익을 남게 되는 구조입니다. 근데 많은 환자를 보게 되면 진료의 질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돌려막기 형태로 진행이 되다가 결국에는 문제가 커지면서 폐업을 하게 되겠죠. 제가 생각하기에 병원에서 제일 중요한 3요소가 인력, 장비, 재료라고 생각하는데요. 좋은 재료를 사용하고 좋은 장비를 이용해서 우수한 인력이 이 치료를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임플란트를 100만 원이 받는 치과가 있다고 치고 30만 원 받는 치과가 있다라고 볼게요. 같은 이익을 내기 위해서는 30만 원 받는 치과는 3배 많은 환자를 봐야 같은 이익을 낼 수 있는데, 결국에 진료하는 시간을 더 쪼개거나 혹은 진료하는 의사 수를 늘려야 되는데, 시간을 적게 보면 적게 볼수록 치료의 질이나 좀 꼼꼼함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의사의 수를 늘린다 하더라도 비싼 의사를 고용하기보다는 몸값이 싼 의사를 여러 명 고용함으로써 많은 수의 환자를 보는 데에만 치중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결국 저수가 마케팅을 하는 병원들은 싼 가격에 많은 환자를 봐야 되기 때문에 경험이 많고 우수한 비싼 닥터를 이용할 수가 없고, 직원들도 경험이 많은 직원들을 사용하기보다는 월급을 적게 줘도 되는 저년차 이제 직원들을 사용하게 되고요. 수가가 낮기 때문에 장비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장비, 그 다음 재료도 좀 더 저렴한 재료를 통해서 결국 이윤을 남기려면 이러한 인력, 재료, 장비에서 결국 다 저가로 가야 이윤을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치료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임플란트는 보통 치료받고 나서 10년, 20년을 바라보고 하는 치료인데요. 병원이 예를 들어서 치료하고 나서 없어진다고 하면 그 이후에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AS 같은 것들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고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도 여러 지역의 치과에서 임플란트 시술을 받았는데 치과가 없어졌다라고 해서 AS를 원해서 찾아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보통 대부분은 가격만 쫓아서 치과를 선택했다가 치과가 없어지고 AS를 받지 못해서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보통 임플란트 경우에는 병원마다 사용하는 제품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A병원에서 받은 치료를 B병원에서는 AS를 받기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교정도 마찬가지죠. 교정 치료의 경우에도 치료 자체가 기간이 평균적으로 2년 가까이 걸리기 때문에 치료가 끝나고 나서도 지속적인 유지와 관리가 필요한데 나중에 치과가 사라진다면 관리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일단 당장은 어쨌든 임플란트 치료라는 게 작은 돈이 드는 치료는 아니고 큰 돈이 들어가는 치료이고, 또 여러 개를 해야 될수록 이제 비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환자분들 경제적인 상황이 중요한 건 사실입니다. 여기가 좋은 병원이냐를 선택할 때에 크게 두 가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가격만 앞세워서 여기가 제일 싸다로 내세우는 병원들은 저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옛말에 이런 게 있죠. 싼 게 비지떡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쉽게 생각해 보시면 어느 식당을 갔는데 저희 식당은 소고기가 1인분에 1,000원입니다. 많이 드세요 하면 아, 여기 싸고 좋네 하면서 드실 건지, 아니면 왜 소고기가 1,000원 밖에 안 하지? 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임플란트가 여기는 얼마입니다, 최저가입니다 라고 했을 때 왜 이렇게 싸지? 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상담을 할 때 그 담당 원장님이 얼마나 정성 들여서 상담을 하고 설명을 해주시는지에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고, 그 해당 병원 직원, 뭐 상담실장님이든 직원분들이 설명할 때에도 얼마나 열심히 정성 들여 설명해 주는지를 보고 그 병원을 평가하시면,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 대부분 좋은 치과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Remember, 첫 번째 피해야 될 요인은 싼 가격을 앞세워서 홍보하는 치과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싼 게 비지떡입니다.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싸고 좋은 것은 없습니다. 두 번째 기억하셔야 될 것은 여러분이 치과에 가셨을 때 담당 의사와 직원들이 얼마나 상담을 정성스레 하고 시간을 들여서 하는지, 그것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거기에 집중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좋은 치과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임플란트는 결국 내 몸의 일부가 되는 치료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얼마나 좋은 질의 치료를 받음으로써 내 몸이 건강한 몸의 일부가 될 수 있는지를 고려하셔야 되고요.
물론 저렴한 가격에도 좋은 질의 치료를 하는 병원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하는 건 평균적이고 좀 더 일반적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치과도 치과 의사도 개인 사업이기 때문에 이윤이 남지 않는 진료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가가 낮은 진료를 하게 되면 결국에 어디선가 부족한 부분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 보통의 현실이기 때문에 잘 고려하셔서 치과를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다뤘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